오늘은 역대상 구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그 인물들을 둘로 나눈다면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죄인들의 이야기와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는 죄인들의 이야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인밖에 없죠. 그러나 그 가운데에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자들, 그들은 이 감당 못할 죄를 안고 바로 하나님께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구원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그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깨달아 알면 하나님께로 십자가 앞으로 돌이키게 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성경을 우리 가운데 주신 이유인 것입니다. 어, 암, 참 무서운 병이죠. 그러나 이 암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빨리 내 몸에 있는 암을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러나 내 몸에 있는 암을 발견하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버리면 결국 그 암에 의해서 죽고 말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빨리 깨닫지 못하면 그 죄가 장성하여 결국은 사망의 심판으로 이르게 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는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죠. 모두 심판으로 멸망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가르치는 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인 것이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 알면 그때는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엎드리며 나는 회개한다, 나는 날마다 회개하니까 나는 의로울 수 있다라고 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존재일까요? 아, 우리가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자복하는 게 바로 회개죠. 그러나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조차도 알 수 없는 가운데 어떻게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가 내가 지은 죄를 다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사람이 있을까요? 결코 없죠. 내가 지은 죄도 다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회개가 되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내가 지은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 돌이키고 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감당 못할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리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이죠.
어, 빗자루를 들고 집안은 청소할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집이 지진으로 인해서 무너져 버린다면 우리가 빗자루를 들고는 그 지진으로 무너진 집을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죠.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당 못할 나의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가 되어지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나를 죽이는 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했던 일들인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어렵고 힘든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죄인임을, 내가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은 결단코 다른 길이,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앞에, 십자가 앞에, 말씀 앞에 꿇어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역대상 구 장 일 절 말씀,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십 절 말씀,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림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잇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비씨 오백팔십육 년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멸망하고 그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삼 차에 걸쳐서 모두 포로로 잡혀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회개하며 엎드리며 하나님을 구하며 엎드린 지 칠십 년, 칠십 년이 지나 그들이 삼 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져 왔습니다. 회복되어져 왔을 때 아무것도 없는 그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그 일, 예루살렘에 가장 먼저 정착했던 사람들이 제사장과 레위인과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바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나아가는 사람들, 레위인들은 그 제사를 돕는 사람들, 느디님 사람들은 여전히 제사장을 섬기는, 또 레위인을 섬기는 종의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그들이 바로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그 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져 왔습니다. 가장 먼저 세운 것이 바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을 통하여 예배를 세운 것이죠. 예배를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를 먼저 굳건하게 세운 것이죠. 바로 제사장과 레위 지파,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을 가장 먼저 한 것이죠. 그 가운데 오늘 주목해야 될 사람들이 바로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고 이방인들이죠. 이방인으로서 예루살렘으로 왔던 자들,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에 편입되어져 종의 종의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졌던 사람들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사람들이 바로 기브온 족속들이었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여 들어왔을 때 그때 기브온 사람들이 멀리에서 온 행인들처럼 다가와서 여호수아 앞에 엎드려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종의 종이 되겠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엎드렸죠. 그들이 바로 기브온 족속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종의 종으로 받아주고 회중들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제단을, 제단을 섬기는 그 일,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종의 종으로 그들을 받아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함께 편입되어져 살았던 것이죠. 그들은 성전을 섬기는 자로, 제단에 그 불을 붙이는 그 나무와 또 물을 깃는 자의 그 사명을 감당했던 자들인 것이죠. 이방인이었지만 종의 종이 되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의 그 모습, 바로 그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고 우리는 이방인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 편입되어져 섬기는 종의 종이 되어 나무를 패며 물을 기르며 하나님의 예배에 참여하며 돕는 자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그래서 가장 먼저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져 왔던 사람들, 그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바로 예배를 온전히 굳건히 세우는 일, 제사장과 레위인들. 우리가 제사장과 레위의 사명도 감당하지만 또한 우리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로, 종의 종으로, 가장 낮은 자로, 성전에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예배, 그 온전히 섬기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바로 천칠백육십 명 가운데에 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